안녕하십니까, 임창규입니다. 네, 이번에는 다섯 번째로 태양광 계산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계산서 파일을 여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간지, 그리고 태양광 용량 계산서, 그리고 인버터 용량 계산서, 전압 강하 계산서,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태양광 용량 계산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용량 계산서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태양광 모듈에 대한 어떤 전기적인 특성 부분을 입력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네, 두 번째는 태양광 모듈에 대한 스트링 용량, 세 번째는 그 모듈에 대한 array 용량을 계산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모듈의 특성 부분에서는 어떤 태양광 모듈의 제품이 선정이 되면 그 제품에 대한 전기적인 특성 부분을 입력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계산서 양식은 기존의 LH 양식을 그 폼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입력하시는 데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는 그 태양광 모듈에 대한 어떤 최대 출력, 그리고 최대 전압, 개방 전압, 그리고 최대 전류, 그리고 단락시의 전류, 어떤 셀의 수량에 대한 이러한 항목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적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설계자께서 수동으로 입력을 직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트링 용량 계산 부분에서는 모듈에 대한 직렬 수량 그리고 용량 부분을 설계자께서 마찬가지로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직렬 수량과 용량이 입력이 되면 이 전압과 전류에 대한 부분은 이 수식에 의해서 계산이 돼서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여기서는 직렬 수량이 여섯 개, 아홉 개, 열한 개만 있는데 뭐 직렬 수량이 여덟 개 또는 열 개와 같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셀을 줄을 추가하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array 용량 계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구분에서는 이 구분이란 뜻은 각 동을 의미하고요. 여기 지금 계산서에서는 백일 동에서 총 백십일 동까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동을 입력을 해주시고, 모듈 결선에서는 그 모듈에 대한 직렬 수량, 그 다음에 병렬 수량을 각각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이 동처럼 만약에 직렬 수량과 병렬 수량이 다를 경우에는 이렇게 줄을 추가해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직렬 수량과 병렬 수량이 입력이 되면 이 뒤에 디씨 전압과 전체 설치 용량 부분은 수식에 의해서 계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버터 용량 계산서 입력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 용량 계산서에서는 보시면 다 검정색 글씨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앞에서 입력한 태양광 용량 계산서에서 데이터를 다 가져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듈 수량이나 디씨 입력 전압 그리고 디씨 입력 전류에 따라서 이 인버터 용량이 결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인버터 용량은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표에 의해서 자동으로 선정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즉 모듈의 수량에 따라서 이 모듈 수량 기준으로 인버터 용량이 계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압강하 계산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강하 계산서를 전체 보시면 여기서도 어, 구분에서는 이제 각 동별로 구분을 해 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백일 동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분에는 동을 어, 설계자께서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from to 구간을 보시면 총 세 개의 구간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태양광 모듈에서 접속반까지의 구간, 그 다음에 두 번째 구간은 접속반에서 인버터까지의 구간, 세 번째 구간은 인버터에서 엘이엠 판넬까지의 구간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모듈에서 접속반, 그 다음에 접속반에서 인버터에 해당되는 구간은 이제 디씨 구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인버터에서 엘이엠 판넬까지는 이제 에이씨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마찬가지로 이 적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설계자께서 직접 입력을 해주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하 용량, 부하 용량하고 전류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있는 인버터 용량 계산서에서 선정된 용량 기준으로 부하가 결정이 되고요. 이 입력 케이브이에이 부하 용량을 기준으로 전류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네, 사용 전선 부분은 설계자께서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전압 강하 계산서이기 때문에 이 전압 강하와 전압 강하율이 최종 결과, 결과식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보시면 이 모듈에서 접속반, 그 다음에 접속반에서 인버터 구간은 디씨 구간이기 때문에 전압강하 계산식을 보시면 앞에 K 값으로 이를 곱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씨 구간에서는 우리 직류 기준의 전압강하 계산식을 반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인버터에서의 엘이엠 판넬까지의 구간은 에이씨 구간이기 때문에 에이씨 구간의 전압강하 계산은 지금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이 에이씨 구간에 대한 전압 강하는 뒤에 있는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에서 계산된 결과값을 링크로 가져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는 앞에서 설명드린 그 주동 계산서에서의 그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와 입력 방법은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입력을 하실 때에는 여기서 이 번을 누르시면 전체 열을 펼칠 수가 있고요. 있고요. 이 상태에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구분에는 이제 해당되는 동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구간은 인버터에서 엘이엠 판넬까지의 구간, 에이씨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부하 종류는 어, 판넬 부하인 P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검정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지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 설계자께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어, 지금 계산서에 보시는 것처럼 적색으로 되어 있는 이 전원 방식, 그 다음에 수용률, 그 다음에 뒤로 가보면 이제 인버터에서 엘이엠 판넬까지의 실제 거리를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은 공사 방법이 이로 되어 있는데, 어, 케이블 트레이 기준이죠. 어, 케이블 트레이로 어, 되어 있을 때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계산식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 보시게 되면 어, 전압강하 계산이 앞에서의 직류 계산식과 조금 다르게 되는데요. 어, 여기는 에이씨 구간이기 때문에 전압강하 계산식을 보시면 어, 삼상 사선식이기 때문에 아이 팔열이 삼일 경우에는 지금 루트 삼을 곱한 어, 아이씨의 정식 계산식을 반영해서 전압 강하를 계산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 입력 부분은 앞에서 설명드린 어, 케이블 차단기 계산서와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여기까지 이상으로 어, 태양광 계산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